이번 여름은 정말 덥습니다. 해마다 이런 더위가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은 아니겠지만 지구의 온난화로 인해 우리나라도 아열대성 기후로 바뀔지도 모른다는 이야기를 심심찮게 듣게 됩니다. 열사병으로 인해 사망을 하는 사람이 생겨나고 이웃 일본에서는 더 많은 사람이 어려움을 겪었다는 말도 듣습니다. 이렇듯 더위는 사람들로 하여금 스트레스를 받아 짜증도 내고 말도 거칠게 하여 일상생활을 힘들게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더위로 인해 우리의 심신을 조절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자신에게뿐 아니라 가족, 친구, 그리고 이웃에게도 좋지 않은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내가 지쳐 있으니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이해해 줄 것으로 기대하는 것은 그리 현명한 행동은 아닙니다. 우리의 심신이 피곤할 때일수록 서로를 이해하고 격려하는 말과 마음이 필요합니다. 날씨가 요즘과 같이 덥고 심신이 힘들수록 내 자신의 기분과 감정을 이웃에게 그대로 표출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격려와 감사를 통해 주변 사람들에게 기쁨을 전달하는 노력이 필요한 것이 아닐까요?